대한소화기암연구학회가 함께하는 제대로 알고 확실히 예방하는 소화기암 두 번째 이야기는 위암입니다. 특별히 이번 편에서는 위암의 위험 요인들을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위암은 우리나라 발생률 1위 암으로 매년 약 3만 명이 진단을 받습니다. 남자가 여자보다 2배 많으며 특히 한국 남성의 위암 발생률은 10만 명당 50명 이상으로 세계 1위입니다. 암이 위에만 국한된 경우 95.5%의 높은 5년 생존율을 보이지만 전이 시에는 6.3%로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렇다면 위암에 잘 걸리는 사람이 따로 있을까요? 위암은 젊은 연령보다 고령, 여자보다 남자, 흡연자, 음주자, 위암 가족력이 있는 사람에서 발생 위험이 높습니다. 특히 위내에 서식하며 위염을 일으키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이 위암 발생과 연관이 있습니다. 국제암연구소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를 위암 1군 발암 요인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헬리코박터에 감염된 사람은 위암에 걸릴 확률이 2에서 3배 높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위암 환자의 70%가 진단 당시 이 균에 감염되어 있었으며 헬리코박터에 감염된 적 없이 위암이 발생한 환자는 5%에 불과했습니다. 주로 5세 이전에 감염되는데 자연 치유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헬리코박터에 감염된 환자 중 제균 치료를 받은 환자는 그렇지 않은 환자에 비해 약 65%가량 위암 발생이 낮아지며 특히 발견 및 치료가 까다로운 미만형 위암 환자군에서 위암 발생률이 80% 정도 줄어듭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위암 환자의 직계 가족 중 헬리코박터에 감염된 경우 제균 치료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위산 억제제인 프로톤 펌프 억제제와 두 개의 항생제로 이루어진 복합약을 7에서 14일 복용하게 됩니다. 제균 치료가 효과적인 환자들은 또 있습니다. 위선종 내시경 절제술을 시행한 환자, 만성 위축성 위염 환자도 헬리코박터 보균 시 제균 치료를 시행하면 위암 발생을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다발성 염증성 용종 또한 위 점막 염증을 줄여주는 헬리코박터 제균 치료를 시행하면 용종이 없어지거나 크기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용종은 폴립이라고도 불립니다. 대장에 생기는 용종은 주로 종양성이지만 위에 발생하는 용종은 향후 암으로 변성될 가능성이 매우 낮은 비종양성입니다. 때문에 굳이 내시경 절제술을 시행하지 않고 추적 관찰합니다. 하지만 크기가 1cm 이상의 위저선 용종이나 2cm 이상의 염증성 또는 과형성 폴립은 드물게 위암으로 진행하는 경우가 있어 내시경 절제술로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용종 중 향후 암으로 변성될 가능성이 비교적 높은 종양성 용종은 조직검사에서 샘종, 선종 또는 이형성증이라고 나온 경우로 내시경 절제술을 시행해 제거해야 합니다. 조직검사 결과에 따라 저도샘종, 고도샘종으로 나뉘는데 저도샘종은 암이 같이 존재할 확률이 10%, 고도샘종은 30% 내외로 보고되고 있어 반드시 절제하고 위암 존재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위궤양은 양성궤양으로 위암과 전혀 다른 질환입니다. 내시경으로 7에서 80% 정확도로 구별할 수 있으며 확진을 위해서는 현미경을 이용한 조직학적 진단이 필요합니다. 위궤양이 꼭 위암으로 변하는 것은 아니지만 만성 염증 상태가 지속되면 발암 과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생활습관 개선으로 암의 3분의 1 예방이 가능하고 적절한 검진을 통한 조기 진단 및 치료로 암의 3분의 1을 완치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국민암 예방수칙 10계명을 지키면서 암 예방과 완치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 영상은 소화기암 진단과 치료 및 예방을 위한 올바른 정보 제공에 노력하는 대한소화기암연구학회에서 발간한 제대로 알고 예방하는 소화기암 Q&A 100선의 내용 중 일부를 발췌해 만들었습니다.